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간도와 백두산이 있는 지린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린성은 만주에 있는 인구 이천사백만 명의 성으로 성도는 창춘시입니다. 명칭은 만주어로 강기슭을 의미하는 기린울라를 중국어로 음차해 지린우라를 줄인 지명입니다. 지린성은 서쪽으로 내몽골 자치구, 동쪽으로 러시아 연해주, 남쪽으로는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로 북한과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린성 남부가 간도에 해당하며 이 지역에는 성내 최고봉인 백두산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린성은 조선족 밀집지역인 연변 조선족 자치주가 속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린성은 이웃지역 랴오닝성처럼 고대의 고조선, 옥저, 고구려, 부여, 발해의 활동 무대였으며 발해가 멸망한 후에는 거란, 여진, 몽골 등이 발흥해 이곳을 통치했고 여진족계 청나라 또한 이곳에서 발흥했습니다. 천육백칠십삼 년 청나라 사 대 황제 강희제 때 지린성을 쌓고 길림오랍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여기서 유래하여 이 일대를 지린성으로 부르게 됐습니다. 조선에서 기반이 없던 조선인들이 농사를 짓기 위해 청나라 지린성 일대로 넘어가 마을을 만들고 이곳으로 많이 넘어오게 됐는데 이것이 조선족의 시초이며 간도 분쟁의 시작입니다. 간도는 조선의 도강자들이 처벌을 피하고자 강을 건넌 게 아니라 하중도에 다녀왔다고 둘러대면서 붙은 명칭이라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강희제는 백두산 일대를 실측하고 압록강과 두만강 상류의 국경을 명확하게 정하고자 조선과 협의해 천칠백십이 년 백두산 정계비와 두만강을 잇는 목책 및 토둔을 설치했습니다. 백두산 정계비는 백두산 지대의 국경 획정 과정에서 조선과 청나라의 국경을 나타낸 백두산 중간 지점에 세운 비석입니다. 이후 천칠백사십 년 육 대 황제 건륭제 때는 여긴 우리가 태동한 신성한 땅이니 아무도 발을 들이지 말라고 하고 유민귀환령을 내려 산해관 동쪽 지역에 대대적인 봉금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이 봉금 정책으로 지린성 남부 지역에 사람이 거의 살지 않게 되면서 결국 천팔백삼 년 칠 대 황제 가경제 때 봉금 정책이 폐지되었고 천팔백칠십팔 년에는 한족에 대한 가족 동반 이민을 허용하면서 지린성의 다수 민족은 한족이 되었습니다. 천팔백육십 년대부터 청나라 서구열강의 침략과 태평천국운동 등 반란으로 쇠퇴하면서 만주의 봉금령도 해이해지고 천팔백육십구 년부터 천팔백칠십사 년 조선 북부의 대흉년이 발생하자 많은 조선인들이 압록강과 두만강을 월경하여 아예 터를 잡고 농사를 지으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천팔백구십구 년에는 대한제국이 한인주민 보호조항을 담은 최초의 대등한 조약인 한청통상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같은 해 의화단 운동이 발발했고 천구백 년에는 러시아가 의화단 진압 명목으로 만주를 장악하면서 의화단이 함경도와 평안도로 내려와 약탈했습니다. 이에 대한제국은 천구백일 년에 예산의 사십 퍼센트를 국방비에 편성하여 대한제국군의 전력을 강화하였고 천구백이 년부터는 이범윤을 간도시찰원으로 파견하여 한국인 보호정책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 년 을사늑약을 통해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약탈한 일본이 청나라와 간도 영유권, 한국민 관리, 길장철도 연장 문제에 관해 간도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조약에 의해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이어진 간도 영유권 문제는 완전히 종결되었고 일본도 간도 팽창을 중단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십이 년 신해혁명으로 중화민국이 성립되고 간도협약에 따라 다른 만주 지역과 함께 십 년 넘게 봉천군벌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일제강점기 중반인 천구백이십 년 유월 홍범도를 필두로 대한북로 독군부를 결성해 지린성, 화룡현, 황우 등에서 일본군 월강 추격대대와 교전한 사건인 봉오동 전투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일어난 후 만주 지역에서 독립군의 무장활동이 활발해지자 일본은 독립군을 소탕 및 토벌하기 위한 작전을 펼쳤습니다. 이에 맞서 홍범도가 이끌던 독립군은 북간도 지역 독립군과 연합하여 봉오동으로 집결해 한반도 진공작전에 돌입했습니다. 일본은 봉오동 전투에서 독립군과 교전에 패배하고 간도 지역 불령선인 초토 계획을 세워 간도 지역에 대한 초토화 작전을 계획하는 데 이르게 됐습니다. 이후 천구백이십 년 시월 김좌진이 지휘하는 북로군정서군, 홍범도가 지휘하는 대한독립군이 연합하여 지린성 화룡현 청산리에서 십여 차례에 걸쳐 일본군과 교전한 청산리 전투가 있었습니다. 청산리 전투 전후인 천구백이십 년 팔월 간도 출병이 일어났는데 일본이 간도에 이만 오천 명의 군대를 파견한 사건입니다. 일본군은 세 개의 토벌 지역을 편성해 독립군 섬멸작전을 펼쳤지만 이미 중국군이 먼저 독립군과 비밀리에 교섭해 독립군은 지린성으로 떠난 상태였기 때문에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일본이 본국의 승인 없이 천연자원이 풍부한 만주를 병참기지로 만들고 식민화하기 위해 만주사변이 발생했습니다. 이때 일본은 청나라의 마지막 황제 선통제를 옹립하여 만주국을 수립했습니다. 만주국의 수도는 신경특별시라는 곳인데 지금의 지린성 창춘시이며 만주사변 두 달 전인 천구백삼십일 년 칠월에는 일본이 백두산정계비를 파괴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소련군이 일본군을 상대로 승리하며 잠시 이곳을 접수했다가 중화인민공화국의 통치하에 들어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 성립 이후 천구백오십이 년 연변조선족 자치구가 설치됐으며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도나현과 합병되면서 연변조선족 자치주로 개칭됐습니다.
이후 천구백육십사 년에는 북한 전권대표 김일성과 중국 전권대표 저우언라이 사이에서 백두산 주변을 두고 조중 변계조약이 체결됐습니다. 이 당시 중국은 소련, 인도와 불편한 관계를 겪고 있었기 때문에 북한 등 국경을 마주한 제삼국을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려는 목적으로 국경협상에서 북한에 유리하게 협상해 주었습니다. 당시 미얀마와의 국경협상에서는 중국이 십팔 퍼센트, 미얀마가 팔십이 퍼센트, 몽골과의 협상에서도 중국 삼십오 퍼센트, 몽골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도록 국경이 정해졌습니다. 조중변계조약도 이런 배경 속에서 체결되었기 때문에 북한 측에 오십사 퍼센트로 유리하게 획정되었습니다. 지린성 출신 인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독립운동가 겸 시인 윤동주, 영부인 이순자, 배우 정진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간도와 백두산이 있는 지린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